네, 안녕하세요. 이아이디, 자, 감자, 그쵸? 감자가 되고 어제 하락하고 오늘도 좀 떨어지고 있는데, 자, 지금 뭐 일단 감자된 후에 호재 부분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많이들 하셨었는데 안 됐던 부분이 좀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래요. 추가적인 호재 부분이 이제는 나와야 될 거고 나온 거를 이제 갖고 왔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이라도 나는 매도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아니면 조금 더 지켜볼까, 아니면 지금 조금 더 매수를 해서 내 매수 단가를 낮춰 놓을까, 고민들이 조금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이제 그런 부분도 있어서 어, 지금 향후 이아이디가 이제 신사업이랑 뭐 이런 부분 얘기를 했잖아요. 그런 부분에서도 조금 호재성으로 나올 수 있는 게 좀 있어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혼자 대응이 어렵다고 하시는 분은 문자 남겨주시고 안내 제가 도와드릴 건데, 자, 문자는 지난번과 동일하세요. 이아이디 정보는 무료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제가 돈 버는 번호 공일공 사사오일 육이구삼 번, 문자는 숫자 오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숫자 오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카톡 유입해 도와드릴 거고요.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한 내용도 안내를 해드릴 거고, 지금 추가적인 호재, 이제는 뭐 악재라는 건 거의 다 나왔다고 보는 게 맞죠. 그죠? 여기서 지금 추가적인 호재건을 예, 모음집 같이 해서 파일로 만들어 놨고요. 예, 문자 남겨주신 분들, 어, 제가 카톡으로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보시고, 자, 이제 진짜 찐 바닥인가 이거를 확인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호재가 어떻게 지금 이 주가에 반영이 될지 이런 부분. 감자를 보통 하고 나서 일전에도 그래 다른 종목도 감자하고 이틀 또는 삼 일 정도 하락을 시킨 후에 밑에서 이렇게 연상으로 올라가는 경우가 좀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도 보면 엔에프티 뭐 사업을 한다는 둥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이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 하락의 부분이 내가 조금 더 매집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은 영상에 다 못 담는 내용 같은 경우는 문자, 자, 공일공 사사오일 육이구삼 번 문자 숫자 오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정보는 지금 구독 이벤트 중이기 때문에 무료 숫자 오만 남겨놓으시면 안내해 드리는 부분, 호재 부분이 기사 보시면서 말씀드릴 건데, 자, 이렇게 세력들도 그냥 계속 하락시킬 거면은 감자 부분에서 여기 그때 감자 시작 전에 갖고 있던 거 다 뺐을 거예요. 근데 아직 안 뺐다는 부분 매집 현황 같이 볼 거고, 신사업 지금 다시 이슈가 될 거라고 말씀드렸죠. 엔에프티, 엔에프티 사업이고, 그 다음에 글로벌 시장까지 진출하겠다. 중요한 건 뭐 진출하고 하는 거 아니에요. 이런 뉴스를 세력들이 끌어올릴 때 여기다 끼워 맞추면 되는 거고, 그래서 정보랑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정보들을 조금 미리 받아봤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 문자 남겨주시고 제가 카톡 유입해드리고 호재 악재 같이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호재 악재 같이 안내해 드릴 거니까 제 번호 공일공 사사오일 육이구삼 번 문자 숫자 오라고 남겨주시고 정보는 무료라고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아이디 제가 봐서도 이렇게 내려오면서 급등에 대한 부분이 나올 확률이 거의 상당히 높기 때문에 세력의 매집 현황도 같이 볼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릴게요. 세력의 매집 현황, 자, 요거 좀 지울게요. 세력의 매집 현황 보면은 외인도 있지만 기관도 있고 뭐 법인 세력도 있고 개인 큰 손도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작업이 어느 정도 됐다고 좀 보면 되거든요. 일반적으로는 끌어올리기 힘들기 때문에 호재 뉴스를 좀 강하게 터트리면서 올려놓겠죠. 그러면 저희는 미리 정보랑 타이밍 맞춰서 들어갈 수 있도록 어, 도와, 도움을 드릴 거니까 정보 무료일 때 제 번호 공일공 사사오일 육이구삼 번 문자는 숫자 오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숫자 오 번 아시겠죠? 자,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감자 종목들 매집 기회가 될 확률이 높다고 말씀드렸고, 감자 전에 외인들이 이백만 주 이상을 안 팔고 갖고 있어요. 그리고 어제 하락시키고 나서 조금씩 또 다시 한번 매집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급등을 하게 되면 그때 잡기가 생각보다 어려워요. 주가가 이렇게 다시 한번 급등할 때 여기 계신 분이랑 여기 계신 분은 다르겠죠. 그래서 제일 많이 말씀하는 게 내가 사면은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그래서 매도 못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만약에 내가 팔았는데 갑자기 이렇게 급등을 해버리면 그것만큼 속상한 게 없겠죠. 그래서 이아이디 요 부분 잠깐 한번 볼게요. 이제 십 대 일로 어, 하고 지금 대체 불가 토큰, 토큰, 예, 엔에프티 프로젝트를 지금 추진한다고 밝혀놨기 때문에 지금 어제 뭐 얘기 나오긴 했죠. 자, 블록체인 기업 타키온 이엔티, 그래서 스카 프로젝트라고 요 부분이 조금 주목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갖고 온 호재건도 약간 그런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하고 안 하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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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가능성, 기대감을 갖고 주가는 올라가기 때문에 충분히 호재로 작용할 수 있는 좋은 뉴스 같은 거죠. 그래서 조금 더 자세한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문자 공일공 사사오일 육이구삼 번 문자는 숫자 오 번이라고 남겨주시고 카톡 유입 안내 도와드릴 거니까 어, 세력의 호재 부분하고 매집 현황 같이 이렇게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내용 보시고 궁금한 거 남겨놓으시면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이 부분이 좀 많이 중요할 것 같아요. 이제 스카라는 그 회사 부분도 있지만, 음, 거기 관련된 여기 나와 있는 그 외교통상부랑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주최했던 요 연사를 맡던 그 타키온의 강덕호 대표, 이 분도 그쵸, 호재의 중심에 있는 거죠. 지금 딴 게 호재가 나올 게 없으니까 지금 러시아 거는 지금 계속 전쟁 중에 있으니까 지금 보시면 바닥에 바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바닥 딛고 올라가게 되면은 지금 주봉을 보고 있는 거고요. 예, 이아이디 여기 좀 안 보이시는 것 같아서 주봉을 보고 있고 바닥에서 어, 천오백 원 선이잖아요. 지금 좋게 이 선 넘는 삼천 원에서 그쵸, 삼천 원만 지금 가도 백 퍼센트 수익이 가능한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호재랑 기사를 계속 낼 거니까 조금 더 지켜보시고, 어, 궁금한 거, 나는 더 매수를 해야 되나 아니면 지금 매도를 해야 되나 궁금한 내용들은 남겨놓으세요. 제 번호 공일공 사사오일 육이구삼 번 문자 오 번. 이렇게 끝날 세력들 이게 끝날 거면 아까 말씀드린 이백만 주를 매수를 해놓을 필요가 없죠. 그쵸? 지금 하면 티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호재를 미리 작성을 하던가 기다리다가 기대감으로 올릴 때 같이 매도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저희도 세력을 이길 수는 없지만 따라가서 밑에서 사서 꼭대기는 아니지만 예, 절반 정도 팔 수 있는 그런 구간이랑 타이밍을 맞춰야 되겠죠. 그래서 정보랑 타이밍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솔직히 기존의 주주님 같은 경우는 힘들죠. 어, 다 힘든데, 어, 매도를 하기 전에 예, 문자 남겨놓으시면 어떤 내용으로 어떤 식으로 올라갈 확률이 높고 어떤 거는 매도해야 된다 이렇게 안내 다 해드릴 거니까 제 번호 공일공 사사오일 육이구삼 번 숫자 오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일단은 혼자서 힘드신 분만 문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다 안내해드리고 정보랑 타이밍 부분 같이 도와드릴게요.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오월 이벤트는 계속 진행 중에 있고요. 계속 종목은 무료, 무료로 지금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오월 이십사일 오전이거든요. 자, 녹십자 엠에스, 지금 녹십자 엠에스 오늘 구 점 칠육 퍼센트. 그러니까 오늘 매수 안내해 드렸고 오늘 매도. 그래서 손가락만 안 다치셨다 하면 충분히 따라올 수 있는 그렇게 종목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오월 이벤트 참여하실 분들은 공일공 사사오일 육이구삼 번 숫자 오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지금 녹십자 엠에스를 여기 오늘 들어갔을 때가 이쪽에 들어가서 만 삼백오십 원이죠. 현재가 만 삼백 원에 매도를 걸어두세요 라고 했어요.
이게 이런 거 맞추는 거 자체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정보라는 부분이 있어서 충분히 과감히 들어가시라고 했고, 과감히 만 삼백 원에 매도를 걸라고 말씀드려요. 왜 매도를 거냐면 내가 일이 바쁘거나 이러면 매도를 잘 못하세요. 그래서 정확히 판단을 하고 정확한 정보에 의해서 만 삼백 원 정도 걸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라고 제가 해놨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여기 보여드리는 대로, 자, 보이시죠? 만 삼백 원 매도, 만 삼백 원 매도 안내해 드렸고, 그 다음에 구 점 칠육 퍼센트, 그러니까 잠깐 손가락으로 매수하고 매도한 그 수익률이에요. 그래서 정보만 정확하면 이런 단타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 당연히 녹십자 엠에스 지금 핫한 종목이죠. 그죠? 네, 원숭이 관련된 지금 전염병이 다시 한번 돈다 이런 부분에서 정확하게 정보를 미리 파악하고, 예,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고, 짧은, 그죠? 하루 종일 필요 없이 짧은 시간 내에 구 점 육 퍼센트를 예, 수익을 안겨드렸기 때문에 어, 진행되는 이벤트 계속 진행되는 부분에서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사사오일 육이구삼 번 숫자 오라고만 남겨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에 종목들, 어, 정보도 받아가시고 숫자 오 번 남겨놓으시면 이런 무료 단타 종목도, 어, 네, 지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손가락만, 그쵸? 부러지지 않고 손가락만 이상 없다 하시면 두 번의 버튼, 매수 한 번, 매도 한 번. 제가 매수가도 안내해드리고 매도가도 같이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니까 그렇게만 따라오시면 충분히 하루에도 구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린 거죠. 아시겠죠? 예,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종목은 무료입니다.